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서울권치과에서 일하고 있는 치과의사 박다현입니다.
누구인가?
저희 구독자가 지금 몇 명인지 아세요?
한 400 몇 명?
4, 6, 5. 우리 현 원장님께서 출연하시고 나서 구독자분들이 300분이 느셔가지고 그 300분들께서는 저보다는 우리 박다현 원장님이 더 궁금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이모저모 박다현이 궁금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
약간 올드하시네.
어떤 게? <laughs> 올드하다고?
<laughs> 이모저모가 나올 줄은 더 올드하게 많이
요거는 괜찮아. 근데 우리 MZ 세대인 거 알지? 같은 세대야. 내가 M이고 여기가 Z야.
네.
아시죠?
네.
같은 세대입니다. 시작해볼까?
네.
시작! 아, 치과의사가 왜 되셨나요?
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손으로 뭐를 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고, 좀 주변에서도 손재주가 좋다 이런 말을 들으니까 어릴 때부터 아, 나는 손으로 뭐 하는 거 하고 살아야겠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첫 번째 꿈은 미용사. 그러던 차에 제가 중학교 때 치아 교정을 받으면서 뭔가 너무 재밌어 보이고 내 입에서 뭐 하고 있는지 자꾸 보고 싶고 좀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때부터 좀 치과 의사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진짜 꿈이 치과 의사셨던 거네요?
네. 저는 근데 꿈이 연대치대였어요.
아, 근데 손으로 하는 다른 직업 많잖아. 네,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요.
네.
이상형이 뭐예요, 이상형?
이상형이요?
<laughs>
저는 얼빠라서 잘생긴 사람 좋아합니다.
얼빠. 연예인.
제가 빠져있는 연예인이 <laughs> 누군지 아시죠?
아, 네, 그쵸. 아, 근데 이거 통해서, 아, 그럴 리는 없겠지만, 그냥 그럴 수가 진짜 싫어해.
그럴 수도 있죠. 그럴 수도 있잖아요. 제 자리 그 컴퓨터 배경화면이 덱스님.
덱스. 덱스 누군지 아시죠? 몰라? 몰라? 이력서 왜 넣으셨어요? 저희 병원에?
인턴 하다가 나가는 게 결정이 돼가지고.
떨턴.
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아, 이제 슬 한번 구인 공고를 봐볼까 하고 보다가 건치과를 검색해보게 됐는데 제 중학교 때 학원 같이 다녔던 친구가 일을 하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되게 좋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면접 한번 봐봐야겠다 해서 왔다가.
우리 현 원장님이 정말 당당하셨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는 덩치가. 근데 <laughs> 살 많이 빠지셨어요. 그쵸?
네, 맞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인턴하면서 10kg가 쪘어가지고 그 정신적 스트레스 때문에 뭘 계속 먹어요.
인턴 편했어. 여기는 육체적인
힘들어서 간식 먹을 시간도 없어요.
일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뭐가 있을까요?
요즘이라고 해도 되나요? <laughs> 개인적으로 일하면서 힘든 거는 예를 들어 신경치료 똑같은 발치라고 해서 난이도가 같은 게 아닌데 아무래도 환자분들은 그걸 잘 모르시니까 아, 오래 걸렸네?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이제 상처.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.
그치, 그게 제일 힘들지.
네.
그럼 가장 즐거웠던 순간?
월급이 오를 때.
<laughs>
<laughs> 그 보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
5,000분 만들어주세요. 5,000분. 지금 원래 50배였잖아. 근데 한 달도 안 돼가지고 10배. 이미 5배가 늘었거든.
나오신 이유가 뭐예요? 또 나오신.
까라면 까야죠.
<laughs> 우리
저는 월급 받고 일하기 때문에 나오라면 나와야 됩니다.
그럼요. 원하신다면 제가 언제든지 출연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월급을 주기 때문에.